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삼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이백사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는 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동물 중에 개하고 고양이는 서로 원수지간입니다. 서로 만났다 하면 싸움을 합니다. 물론 요즘 이제 간혹 가다가 보면 개하고 고양이를 이제 한 집에서 키워서 서로 싸우지 않고 잘 지내는 뭐 경우도 보기는 했습니다만, 이건 어릴 때부터 같이 자라서 길들여졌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개하고 고양이는 서로 만났다 하면 십중팔구는 서로 싸움을 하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 그건 바로 의사소통이 하는 방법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러하다고 합니다. 먼저 개는, 개를 보면 개는 기분이 좋으면 꼬리가 싹 올라갑니다. 꼬리가 올라가서 살살살살 이제 흔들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화가 나거나 기분이 안 좋으면 꼬리가 밑으로 쓱 내려갑니다. 그런데 반대로 고양이는 기분이 좋으면 꼬리가 내려가고 화가 나거나 기분이 안 좋으면 꼬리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있는데 어느 개가 지나가다가 고양이가 반가워서 꼬리를 싹 올리고 꼬리를 막 흔들면 고양이가 볼 때는 이거는 싸움을 하자는 얘기입니다. 또 반대로 개가 있는데 고양이가 기분이 좋아서 꼬리를 싹 내리고 가까이 다가가면 이것도 개가 볼 때는 싸움을 하자 하는 신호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둘이 싸우는 것이 당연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서로 잘 안 맞는 거죠. 그런데 이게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나다 보면 나랑 유난히 잘 맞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생각도 잘 맞고요, 마음도 잘 맞고, 어, 뭐 이런저런 얘기를 도 얘기가 잘 통하고, 그래서 만나서 보면 즐겁고 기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상하게 나랑 잘 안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만나면 왠지 좀 불편하고 말을 해도 자꾸 서로 오해가 생기고, 나는 이런 뜻에서 한 말인데 사랑, 그 상대방은 저런 뜻에서 또 이해해가지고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또 상대방은 또 나에게 별 뜻 없이 한 말인데도 이상하게 그것이 나한테 거슬리고 그래서 마음이 상하고, 그래서 이제 또 싸움도 나기도 하고. 죄송합니다만 전 교회에서 이런 거 많이 봤습니다. 아무튼 어, 그런데 저는 이것이 사람 사는 곳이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뭐 자연스러운 겁니다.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나랑 다 잘 맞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나랑 다 좋을 수는 없는 겁니다. 나한테 잘 맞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맞지 않는 사람도 있는 게 이제 어떤 현실이고요. 우리가 이것을 이제 솔직하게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이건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교회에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조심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는데, 사람에게 호불호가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만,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멈춰야지, 이것이 지나쳐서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그 사람을 배제하거나 그 사람을 따돌리거나 이것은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건 죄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 다른 사람을 배제하는 것, 다른 사람을 따돌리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주 싫어하시는 죄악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또 반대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죠. 만나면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그, 그 사람을 좋아하고 마음에 들어하는 것으로 멈춰야지, 이것이 지나쳐가지고 교회 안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모이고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어떤 당파를 이루고 파벌을 이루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오지도 못하도록 막고, 이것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아주 미워하시는 죄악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이런 일들이 다반사로 벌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보면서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큰 문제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결코 사소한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죄라고 하는 것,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죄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좀 협소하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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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죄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펴서 자세히 읽어보면 성경에서 말하고 하는 죄라고 하는 것, 죄악이라고 하는 그 범위가 굉장히 상당히 크고 넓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 예를 들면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오 장을 보면 거기에 죄악들의 목록들이 쭉 나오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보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십구 절, 오 장 십구 절부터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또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분쟁하는 것, 분내는 것, 미워하는 거죠. 당을 짓는 것, 서로 분열하는 것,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주 무서운 경고입니다. 아마 지난 학기에 저랑 같이 성경 공부를, 로마서 성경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수근수근대는 것, 이거 죄입니다. 로마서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근수근대는 것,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다른 사람 따돌리고 흉보고 욕하고 수근수근대는 것, 이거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시는 죄입니다. 사람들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지 몰라도 그것을 뛰어넘어서 사람을 미워하고 배제하지 말라 하는 뜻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고넬료하고 베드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로마 사람입니다. 정치적으로는 로마인이지만 문화적으로는 헬라 문화에 속한 헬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가 헬라 문화를 받아들였으니까요. 그래서 헬라 문화, 헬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유대 사람입니다. 이 헬라인과 유대인 서로 상극입니다. 고양이와 개보다도 더 상극입니다. 어떤 헬라 철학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저 야만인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헬라인으로 태어난 것에 대해서 나는 감사한다. 헬라인이 보기에 자기들만 문명인이고 세상의 모든 다른 나라, 다른 민족 사람들은 다 야만인이고 다 미개한 사람들 뿐으로만 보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그런데 반대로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의인이고 자기들 외에 다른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입니다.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유대인들이 부를 때는 이방인 이렇게 곱게 안 부르고 이방 죄인, 꼭 뒤에 죄인이 붙습니다. 이방 죄인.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이쪽에서는 저쪽을 보고 야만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저쪽에서는 이쪽을 보고 죄인이라고 부르는 그 사이가 바로 헬라인과 유대 사람의 사이라고 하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내가 너희들보다 문화적으로, 문명적으로 너희들보다 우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다른 쪽에서는 내가 너희들보다 도덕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우월하다. 이 두 우월감에 빠져있는 두 이 관계가 헬라인과 유대인의 사이인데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분량이 많아서 다 읽지는 못하였습니다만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이 고넬료와 베드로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먼저 베드로, 어, 고넬료는, 이 고넬료는 가이사랴에 있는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먼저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은 예루살렘에서부터 북서쪽으로 한 제가 지도로 보니까 직선거리로만 백 킬로미터 이상 되는 그렇게 떨어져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여기는 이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에 로마 총독부가 주둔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고넬료는 이곳 가이사랴의 이달리아 부대, 그러니까 로마 총독부를 지키는 부대의 백부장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백부장이라고 하는 것은 로마 군대의 장교를 말하는데요. 로마 군대는 보통 백 명씩 짜여져 가지고 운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 명 모여있는 부대를 우리가 보통 소대라고 하는데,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화를 보면, 로마 군인들 나오는 영화를 보면 전투가 벌어질 때 맨 앞에 서서 이 호루라기 같은 것을 불면서 삑삑 신호를 보내면서 지휘를 하는 그런 장교가 나오는데 그 사람이 바로 백부장입니다. 전투가 벌어지면 맨 앞에 서가지고 이 부대를 지휘하는 아주 이 로마 군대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장교가 바로 이 백부장이다라고 하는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교입니다. 이 고넬료가 바로 그 역할을 감당하는 로마 군대 백부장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보면 이 로마 백부장 고넬료가 경건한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경건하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표현을 경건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지금 이 로마 백부장 고넬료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로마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점령군의 장교가 되어서 피점령 지역의 신을 섬기는 겁니다. 자기가 점령한 지역의 신을 섬기는 것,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우선 내가 갖고 있는 우월의식을 다 내려놓아야 가능한 일입니다. 저 미개하다고, 저 야만인이라고 부르는 저 유대인들이 섬기는 종교를, 그 유대인들이, 저 야만인들이 믿는 신을 내가 믿는 겁니다. 그동안 내가 갖고 있었던 모든 우월의식, 로마 시민이라고 하는, 헬라 문화인이라고 하는 그 모든 우월의식을 다 내려놓아야만 할 수 있는 일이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우월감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는 로마 군인의 장교인데, 내가 점령군인데, 내가 지배하는 저 피지배 민족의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이건 그만큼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우월의식을 다 내려놓아야만 가능한 일이다 하는 겁니다. 또 주변의 시선도 곱지 않았을 겁니다. 그 곱지 않은 시선도 아마 이 고넬료가 다 이겨내야 했을 겁니다. 옆에 있는 다른 로마 사람들이 곱지 않은 시선으로 얼마나 바라봤겠습니까? 로마 군대 장교나 되어서 저런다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저 피지배민족인 유대인들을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겠느냐고, 이렇게 별 이야기들을 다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참된 진리를 발견한 사람은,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그 진리 외에는 다른 것들은 고려사항이 되지 않습니다. 다른 것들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 진리만 바라보고 그 진리만 쫓아갑니다. 아마 이 고넬료라고 하는 분이 이스라엘에서 복무하는 동안에 유대 사람들과 지내면서 유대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이 하나님이야말로 참된 하나님이구나라고 하는 놀라운 진리를 깨달았을 겁니다. 그 진리를 깨달은 다음에는 다 내려놓는 겁니다. 다른 것들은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동안 내가 갖고 있었던 모든 것들, 모든 우월의식들, 모든 지위들 다 내려놓습니다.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을 고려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래야 믿을 수 있는 겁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들 내려놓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로마 백부장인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이렇게 하는 것, 이건 중요한 거 아닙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한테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참된 진리를 얻기 위해서는 그거 다 내려놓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참된 진리를 붙잡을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사도행전 뒷부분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곳 가이사랴에 붙잡혀 옵니다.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이유로, 율법을 훼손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유대 지도자들에게 고발을 당해서 이곳 가이사랴에 있는 총독에게 재판을 받으려고 이곳에 가이사랴에 오게 되는데, 이때 바울을 재판했던 사람이 총독이 벨릭스라고 하는 총독이었습니다. 이 벨릭스가 바울을 재판하는 도중에 바울로부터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굉장히 그 자기 마음속에는 감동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 벨릭스 총독이 바울을 데리고 와서 자기 부인하고 같이, 벨릭스 총독하고 부인하고 같이 바울을 불러가지고 바울로부터 이렇게 이런저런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바울의 말씀을 들을 때 두려워하기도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벨릭스 총독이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아마 총독이었기 때문에 믿지 못했을 겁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체면과 자기가 갖고 있는 지위 때문에 믿지 못하였을 겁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문화적인 사회적인 우월감 때문에 믿지 못하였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정치적인 고려 때문에 내가 믿으면 저 바울을 고발한 유대 지도자들이 얼마나 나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나에게 반발하겠는가, 이런저런 정치적인 고려 때문에 또한 믿지도 못했을 겁니다. 다 내려놓아야만 믿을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을 하지 못했던 겁니다. 나의 고집, 나의 아집, 나의 체면, 나의 교만, 나의 유익함 다 포기하고 내려놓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내려놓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용기입니다. 용기가 있어야 믿을 수 있는 겁니다. 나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유익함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 그 용기를 가진 사람만이 믿음을 소유할 수가 있게 된다 하는 겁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베드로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고넬료가 하나님을 믿고는 있었지만, 이 고넬료가 경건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있었지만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환상 중에 고넬료에게 저기 욥바라고 하는 도시, 가이사랴에서 약 남쪽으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도시입니다. 욥바라고 하는 도시에 거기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들으라, 이렇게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가셔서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유대인들이 더럽다고 해서 아무도 먹지 않는, 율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더럽다고 해서 금지하고 있는 그 동물들을 보여주시면서 베드로한테 잡아 먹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는 속되고 더러운 저 음식을 절대로 먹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 환상은 단순히 먹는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뭘 먹느냐 마느냐 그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럽다고 죄인이라고 여겼던 저 이방인들을, 그 조롱, 조롱하던 그 이방인들을 용납하고 사랑하고 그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유대인들은 유대인들 자기들끼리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 줄 알았거든요. 자기들끼리만 구원받고 나머지 이방 사람들은 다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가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이방인들도 구원을 얻게 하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환상을 본 후에 베드로가 환상을 본 후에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베드로의 집에 도착을 하여서 베드로에게 자초지종을 쭉 설명한 후에 베드로를 고넬료가 있는 가이사랴로 모셔갑니다. 이때 베드로가 오늘 본문 말씀 이십팔 절에서 고넬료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이십구 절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베드로가 여기 고넬료의 집에 오기까지 굉장한 용기가 필요했다는 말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하고 어떠한 교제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 더러운, 저 죄된, 저 죄인을 만나는 것 자체가 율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죄입니다. 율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것이 이방인을 만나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베드로가 이 율법을 어기고 지금 고넬료를 만나러 여기까지 온 겁니다. 다른 유대인들이 이 사실을 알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아무도 속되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이방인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기까지 왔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 나 자신을 내려놓는 겁니다. 나 자신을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 생각, 내 고집, 내 자존심, 내 유익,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는 용기를 우리가, 아, 그 용기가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또 믿음, 이것은 순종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모든 것을 다 뛰어넘고 모든 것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용기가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용기가 믿음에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고넬료가 자기 자신을 내려놓은 그 용기, 그 용기 있는 믿음, 그리고 베드로가 그 어떠한 비난과 위험을 무릅쓰고 이방인에게 찾아간 그 놀라운 믿음, 용기 있는 믿음, 이 믿음, 이 두 믿음이 만났을 때 이방 선교라고 하는 놀라운 전환기적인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까지만 해도 복음은 유대인들에게만 전해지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 두 용기 있는 믿음을 통해서 전환기적인 이방 선교의 장이 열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다 믿음 생활을 합니다. 다 믿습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용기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나 자신을 다 내려놓는 용기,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 자신을 헌신할 수 있는 용기, 이 용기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하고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시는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믿게 하여 주심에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용기가 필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나 자신을 먼저 내려놓는 용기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갖고 있는 고집, 아집, 그리고 나에게, 내가 갖고 있는 유익함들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참된 진리를 향해서 우리가 걸어나가는 참된 용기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순종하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헌신하고 순종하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들의 믿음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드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믿음이 믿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